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먼저 좀 분석을 해서 공유드리도록 할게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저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와줬죠. 자, 여러분 이거 제가 이거 제 유튜브 방송 보시는 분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여기서도 공유드렸어요. 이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거 이렇게 기다가 그래서 이렇게 기다가 추후에 이런 자리 있다라고 설명을 좀 드렸거든요. 이렇게 설명드렸어요. 정확히 이거 옆으로 기다가 이런 자리 기다가 이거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정확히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랬어요. 여기서부터 이거 이렇게 있다가 이후에 이런 자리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자, 결국 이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저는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이 자리부터 해서 저희가 매매를 좀 시작을 했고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매매 타점이를 들어가서 계속적으로 홀딩해서 여기까지 아직 홀딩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이 상승 구간이 나와줬죠. 자, 결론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로봇 관련주 대장주로 움직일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 여기 좀 돌파하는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거래량도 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진짜 어마어마한 상승입니다. 바닥에서부터 저는 개인적으로 더 올라갈 자리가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저 출발 직전에 저희는 잡았기 때문에 이 자리부터 한번 멤버십 회원분들은 계속적으로 홀딩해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심 종목 한번 추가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제가 이 종목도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매매를 했던 종목입니다. 저희가 여기서 잡아서 이거 올라갈 때 수익을 냈던 종목이거든요. 자, 에스피지, 어, 로봇 관련주죠. 결론적으로 계속적으로 하락하던 주가가 이제 이 자리부터 시작해서 추세를 바꾸는 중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지금 전고점 라운드를 터치를 좀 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이번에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 얘도 이제 신고가 이런 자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 좋은 타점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에스피지 한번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계속적으로 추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일단 로봇주들은 뭐 계속적으로 뭐 좋았잖아요. 좋았는데 지금 아직 이제 상승이 좀 덜 나온 종목들 위주로 한번 보시게 된다면 순환매 돌 가능성이 있다. 그 중에 하나가 에스피지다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거래량도 붙고 있는 자리고, 자, 지금 거래량 저기 고점 돌파도 안 났는데 거래량 돌파가 나왔어요. 이 자리는 매물 소화했다. 여기서 잘 따라 붙으면 이런 자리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보니까요. 참고해서 보실 분들은 이 종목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한전선도 여러분 제가 이때부터 멤버십, 아, 저기 유튜브에도 공유를 좀 드렸던 종목이잖아요. 이거 이렇게 박스 만들어주고 있다. 그래서 이런 자리 잘 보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에 있을 거다라고 제가 유튜브에도 공개방송에서 공유를 드렸던 종목인데 결국은 이 자리 가잖아요. 보세요. 그쵸? 여기 돌고 올라갔습니다. 뭐 추가적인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좀 보여지고요. 사만 사천 원까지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한번 이렇게 급등으로 갈지 아니면 상승 올라줬다가 옆으로 기다 갈지는 모르지만 어, 종목 추세가 만들어졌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자리부터 제가 공유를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한번 이 종목도 계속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들 이제 이 종목은 조금 스윙으로 지금 자리 괜찮아 보여서 공유 드리는 거고요. 어, 의료기기 에이 관련주죠. 상승 나와주고 지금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계속 쉬었어요. 근데 지금 한번 다시 좀 나올 자리가 됐다. 지금 쉴 만큼 쉬었고요. 얘도 상승 후에 쫙 빠지고 나서 이 박스가 만들어진 건데 단기 박스가 또 이거죠. 이 자리에서 이제 올라갈 자리가 좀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자리부터 해서 조금씩 서서히 본다면 여기 돌파하는 자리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조금 스윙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자, 디에스 인베스트먼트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뭐 바로 이렇게 급등한다 이게 아니라 얘 지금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로 굉장히 올랐잖아요. 오르고 나서 옆으로 깁니다. 얘가 끝났으면 이렇게 죽었어야죠. 제가 레인보우도 이때부터 그렇지 말씀드렸지만 이런 자리에 올라갈 자리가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씩 지금 남들 관심 안 가지고 있을 때 스윙으로 좀 본다면 이런 자리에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고, 뭐 이런 자리 이탈하면 손절 치겠다 생각하고서 대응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조금 스윙으로 가져갈 종목 보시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어, 티에스인베스트먼트 이 종목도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로 해서 어, 관련주로 좀 볼만하다. 지금 자리부터 시작해서 돌아 올라가는지 한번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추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다음 주에 종목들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종목도 많이 좀 보이고 있는 중인데, 뭐 계속적으로 봐야 되는 종목들도 많이 좀 있고요. 예, 추가로 이거 제닉 로토, 어, 제닉스 로보틱스 맞죠? 그래서 이 종목도 신규 상장주인데 여기 지금 이 자리가 지금 아직은 계속적으로 신규 상장했을 때 시초가잖아요. 지금 계속 이렇게 두들겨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들겨주면 이런 자리 한번 잘 보면 이런 자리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추세가 지금 있기 때문에 한번 로봇 관련주 괜찮다고 생각되면 볼만하다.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클로봇 한번 볼까요? 클로봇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라잖아요. 여기서 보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여기 신규 상장했을 때 자리가 여기거든요. 제가 이거 멤버십 회원들하고도 그렇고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여기 지금 계속 여기 터치하고 나서 상승 나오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매매, 여기서 매매해갖고, 여기서죠. 해갖고 이거 여기 올라갈 때 수익을 챙겼던 종목인데, 어, 아주 계속 괜찮, 올라, 괜찮습니다. 얘도 쌓아놓고 나서 이 기간을 기죠. 이게 여러분 삼월부터 구월이니까 육 개월을 기는 거예요. 여기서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삼백 퍼센트가 올랐잖아요. 기간 조정이 육 개월 가는 겁니다. 레인보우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만큼 올랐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이백, 삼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으니까 옆으로 육 개월 기고 올라가는 거예요. 두산 로보틱스, 아니 두산 에너빌리티죠. 이거 제가 이거 멤버십 회원들하고 여기서부터 매매해서 아직도 홀딩 중입니다. 여기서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홀딩 중이죠. 제가 이거 올라갔을 때 뭐라 그랬어요? 이거 옆으로 이거 긴다. 다시 간다. 기죠? 이거 버틸 수 있으면 버티는 거고요. 이거 나 못 버틴다 그럼 다른 종목, 왜냐면 이거 기근 동안에 여러분 이때 뭐 다른 종목들 날라가는 거예요. 반도체 날라가고 뭐 날라가고. 근데 이거 내 거는 여기서 묶여서 계속적으로 등락폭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이, 삼 개월 기고 있잖아요. 이거 못 버티면 이거 못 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버텨서 먹어라 이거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선택이다. 많이 오른 종목은 이거는 기간 조정을 준 거고요. 어떤 종목은 가격 조정을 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파동을 만들면서 일 차 파동을 만들고 조정을 줬다가 더 큰 이 차 파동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나올까에 대한 부분들은 추후에 상승 후에 봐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은 제가 멤버십방 교육, 교육 영상에서 한번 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굉장히 매매가 괜찮고 수월하게 올라가는 종목 중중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서 보실 만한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대한전선부터 해서 이수페타시스 계속 홀딩합니다. 여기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갔죠. 멤버십 분들 요거 홀딩합니다. 백 퍼센트 넘어갔어요 지금. 여기서 제가 이거 시초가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이날 시초가 정확히 들어갔습니다. 시초가에 그냥 들어가자. 그래서 오만 오천삼백 원에 들어가서 홀딩 일부만 익절하고 나머지 홀딩 백 퍼센트 정도 올라간 장면. 자, 이 상태로 좀 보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또 추가로 관심 종목에 볼만한 종목들은 예, 이 종목 한번 보셔야 됩니다. 자, 네이버 제가 뭐 대형주 웬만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익률, 아, 상승률이 좀 큰 종목, 좀, 어, 크지 않으면 잘 안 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차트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지게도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대형주에도 불구하고 시원, 시원하게 움직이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안전하죠. 자, 일단은 요렇게 삼각수렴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런 자리 지금 붙여놨기 때문에 이거 신고가 아마 쓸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돌파한다고 보고 있고요. 뭐 바로 갈지 조정 주고 갈지는 봐야 되겠지만 이거 지금 자리 한번 이런 자리에서 지금 타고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상승 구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종목 한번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어, 거래량이 여러분 지금 이게 어마어마하잖아요. 이거 이거 뭐가 있는 겁니다. 이전 고점도 아닌데 여기 돌파는 해놓고 나서 조정 주고 올라가려고 하는 자리. 그래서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네이버 꼭 한번 매매해 보시면 이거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제가 멤버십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진짜 수익 잘 나고 싶으신 분들, 그 다음에 제대로 한번 이번 장에서 한번 회복해 보실 분들은 한번 가입 한번 해보셔서 진짜 뭐 비싸게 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생각 있으신 분들만 문자 주시면은 어, 연락을 좀 드릴 거고요. 가격도 괜찮고 어, 좋게 매매할 수 있는 저걸 같이 그 소수분들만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생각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도 차트가 좋습니다. 이런 자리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뚫어주려고 준비를 하는 중이고, 고점 나온 돌파해 주신지 보면서 이런 자리 한번 돌파 나오는 자리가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니까요. 참고해서 이 종목도 한번 이런 지금 자리 매매해 볼만 하겠죠. 그래서 관심종목에 두고서는 매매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주말 편히 쉬시고 월요일날 다음 주부터 시작해서 좋은 결과 수익 나시는 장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